손흥민 선수의 다섯 가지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양발 슈팅 능력입니다. 손흥민은 왼발과 오른발 모두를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강력하고 정확한 슈팅을 구사합니다. 이는 수비수들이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고 득점 기회를 더욱 높여주는 큰 강점입니다. 두 번째로는 뛰어난 스피드와 민첩성입니다. 빠른 발과 민첩한 움직임을 통해 수비 라인을 허물고 공간을 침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. 이는 역습 상황에서 특히 빛을 발하며 상대 수비수에게 큰 부담을 줍니다. 세 번째로는 오프 더 볼 움직임입니다. 공이 없을 때의 움직임, 즉 오프 더 볼 움직임이 매우 영리합니다. 수비수들이 예측하기 어려운 위치로 이동하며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거나 동료에게 공간을 제공합니다. 네 번째, 득점 결정력입니다. 찾아온 찬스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는 결정력이 매우 뛰어납니다. 골문 앞에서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. 다섯 번째는 리더십 및 팀 기여도입니다. 홋스퍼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을 맡으며 팀을 이끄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단순히 골을 넣는 것을 넘어 팀원들을 독려하고 전체적인 팀워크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. 정말 자랑스럽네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